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말하는 거하고 이 지금 그림 영상하고 싱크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그림은 보지 마시고 여기 PPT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앞전 시간에 뭘 배웠냐면 대한민국의 상해 임시정부가 레닌 돈 받고 소련을 위해서 활동을 했다. 소련을 위해서 일본군하고 싸운 거지 우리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싸운 건 아니다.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닌이 여운형이한테 상해 임시정부 해체하라. 그래가지고 이승만 대통령도 강제로 탄핵을 시켜버리고, 이승만 대통령 저기 미국의 하와이에 계실 때 거기 독립운동한다고 거기 갔을 때 탄핵을 시켰고, 그게 지금 대한민국 탄핵 반란의 시초였다. 그리고 이제 그 소비에트 체제, 이 공산주의 체제의 내각 책임제 개헌이 되고, 거기에 초대 주석으로 김구 주석이 됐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사람들이 레닌 돈 받고 활동하면서 남한에 들어가서 만든 게 그게 남로당이고, 북한에 들어가서 만든 게 그게 김일성. 그래서 1946년 딱 해방되고 미 군정청이 남북한 전체 조사를 하니까 이 남북한 모든 사람들이 76%가, 국민의 78%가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지지했다. 왜냐하면 그거 뭐 그때 남로당인지 뭔지 모르니까 아, 일제하고 싸웠다, 독립운동을 했다 하고 그 사람들이 남로당 뭐 이런 거 하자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우하고 따라간 거예요. 그런데 그 남로당은 상해 임시정부였고 그 사람들은 레닌의 지령을 받고 활동을 했다. 이제 그래 보시면 되고, 그 공산주의자들이 이승만 대통령도 탄핵시켜 제거했고, 그 박상칠을 동원해가지고 나중에 그 김좌진 장군도 암살을 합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이 레닌 소련에 붙어가지고 민족주의자들을 전부 다 암살을 하고 다 탄핵시키고 그래 합니다. 아마 이승만 대통령도 상해에 계셨더라면 암살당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김구 선생은 1948년에 북한에 가서 이 자유총선거, 50 자유총선거를 부정을 하고 반대를 하고 대한민국이 건국되는 것을 반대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국민들의 헌법을, 국민들 재산을, 국민들의 혈세를 동원해 가지고 대한민국을 부정한 사람을 백범 김구 기념관을 세워주고 있고, 그리고 소련에 붙어가지고 공산주의 운동 차원에서 일본하고 싸웠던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실제 민족주의자 독립운동 하신 분들 다 죽였는데 그런 줄도 모르고 무슨 독립운동 했다고 해가지고 훈장도 주고 포상도 하고 후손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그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모르니까 대통령을 해도 전부 다 공산주의 활동했던 그런 애들을 다 요직에 끌어들이고 한 거죠. 그래서 뭐 대통합, 뭐 중도실용주의 그래가 다 끌어들여 가지고 이명박 박근혜 정권 뭐 두 분 다 감옥 가고 나라가 엉망되고 그런 겁니다. 이 지도자가, 정치 지도자가요, 이 역사를 모르면 짐승입니다. 그거는 범죄입니다, 범죄. 제가 이런 이야기 하면은 이제 또 뭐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들 와가지고 왜 욕하냐 하고 막 그 쌍욕하고 댓글 다시는데, 역사를 모르면요, 짐승이 되고요, 범죄를 저지르는 겁니다. 지도자가 역사 모르는 거는요, 누구 탓이 아니고, 그건 자기 스스로의 탓이고 본인의 탓이고, 그는 역사 앞에 범죄를 저지르는 겁니다. 그 덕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국민들이 죽었습니까? 예. 자살하고 고통을 당하고 했습니까? 이제 다시 공부해야 된다. <clears throat> 자, 이제 1920년대 넘어가면서, 20년대 넘어가면서 외교노선하고 무장투쟁이 이제 한창 이제 불을 붙습니다. 자, 김상옥 의사가 1923년 1월 22일 날 서울 종로구 효제동에서 일본 군경 400명과 3시간 동안 총격전을 했다. 자, 홍범도 장군이 뭐 봉오동 전투를 했다. 1920년 6월달 일본군 157명을 사살했어요. 김좌진 장군이 <clears throat> 청산리 전투에서 1920년 10월이죠. 일본군 1200명을 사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청산리 대첩이다. 근데 그 세발한 거짓말. 대첩이 아니고 1200명 사살한 그냥 전투입니다. 대첩이라고 해서 몇만 명 죽어야지. 강감찬 귀주대첩 정도 뭐 그런 거 하려면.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역사는 이제 이 거꾸로 가르치는 게, 여기 보시면 이 청산리 전투 이 사진인데 여기 보면 맥심 기관총이 있습니다. 러시아 맥심 기관총. 그 여기 뭐 던지는데 수류탄 이런 게 어디서 나왔어요? 맥심 기관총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1분에 600발을 발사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조선군은, 아니 이제 대한독립군단 이런 무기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일본군이 들어왔는데 청산리 그쪽 그 언저리 계곡으로 들어왔는데 이런 무기가 좋으니까는 양쪽에서 걸어놓고 기관총을 쏘고 사거리가 훨씬 길었대요. 그리고 수류탄을 던지고 하니까는, 그러니까는 이 1200명이 죽은 거예요. 이게 이제 모신나강 이런 기관총, 모신나강 총 이런 것들이 1920년대 체코군, 제가 앞전 시간에 체코군단 말씀드렸을 겁니다. 체코군단이 이 우리 독립군들한테 팔아넘깁니다. 예.
그냥 무기가 좋아서 이긴 게 무기가 좋아서 우리 독립군들이 물론 훌륭하했지만은 지금 1차 대전 이후에는요, 전부 총 화력이 좋고 안 좋고 이거에 따라 가지고 이기냐 지냐 이거지, 사람이 아무리 뭐 능력이 좋아도 이길 수가 없어요. 결국 무기가 좋았다 그 이야기를 쏙 빼버리고 우리 독립군들이 이렇게 위대하게 싸웠다 이래 이야기를 하는데 그 거짓말이지. 역사를 거꾸로 가르치는 거지. 무기가 좋았다. 무기가 물론 우리 독립군도 열심히 했지만은, 그러니까 왜 그래 가르치냐. 아, 그러니까 우리 독립운동 해가지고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독립을 했습니다. 일본 독립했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1920년 저기 자유시참변 이후로는 독립군 활동 없어요. 없다. 나중에 광복군은 저기 장제스 편에 붙어가지고 또 중국을 위해서 또 일부 조금 활동하는데, 이 당시에 이제 일본군이 뭐 700만 뭐 그랬다고 하는데, 그게 이 무슨 효과가 있습니까? 뭐 모기가 다 날아다니면서 그냥 조금 탁 무는 그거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학교의 선생님들이 역사를 거꾸로 가르치고 있다. 자, 이 체코슬로바키아 군단 제가 앞전에 다 말씀드렸는데요. 이 <clears throat> 오스트리아의 제국으로부터, 이 헝가리 제국으로부터 슬로바키아를, 체코 이 슬로바키아를 독립시키고자 하는 목적으로 러시아군에 붙어서 전쟁을 합니다. 1차 대전 때 헝가리 제국, <clears throat> 독일 제국 얘들이 한편이고, 그리고 이제 서쪽에서는 뭐 영국, 프랑스 이런 애들이 있고, 동쪽에서는 러시아가 있고, 이 영국, 프랑스와 러시아가 이 가운데 들어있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뭐 이런 애들 그냥 이제 압박을 하는 거죠. 압박. 그러니까 헝가리 제국에 붙어 있었던 그 식민지 생활을 했던 그 체코 군인들이 <clears throat> 러시아하고 싸우다가 러시아의 포로가 돼요. 포로가 대충 싸우지. 러시아하고 뭐 싸울 일이 있나. 그러니까 러시아의 포로가 돼가지고 한 9만 몇천 명, 한 9만 5천, 10만 명 정도가 포로가 되는데, 그 사람들이 야, 우리가 저기 우리 독립을 보장을 해주면 러시아군에 붙어가지고 우리가 이 독일하고 이 헝가리 제국하고 싸워줄게. 그렇게 <clears throat> 협상이 돼요. 그래가지고 러시아 편에 붙어가 싸워. 그런데 갑자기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다고 했죠. 제가 볼셰비키 혁명은 왜 일어났어요? 17세기 이후부터 1900년도 초반까지 빙하기가 들어간다고. 소빙하기, 소빙기가 들어가면서 전 세계적으로 온갖 저기 전염병, 그 자연재해, 해가 농작물이 안 자라. 그래가지고 조선에서 뭐 1600 몇십 년에 경신대기근 그 다음에 을병대기근 해가지고 경신대기근 때 2년 동안 100만 명 죽고 경신대기근 때 뭐 450만 명인가 죽었대. 그러니까 나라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로 한 200년을 갑니다. 북한 상태로 200년 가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조선 말기가 되면은 고종이 11년 동안 8번 다른 나라의 대사관으로 망명을 갑니다. 그 정도로 나라가 망가지는 거예요. 국민들은 먹을 게 없고. 그러니까 일본이 강제로 점령했다고 한 게 아니고 이미 죽어가지고 숨만 헐떡헐떡거리고 있는 거 그냥 주워 먹은 거예요. 일본이. 강점이 아니고 일제 강점기가 아니고 무슨 전쟁을 했나? 전쟁인 거 없잖아. 근데 마찬가지로 유럽 저기 뭐 <clears throat> 유럽도 기근이 생기고 저기 러시아도 기근이 생기고 그런 상황에서 또 전쟁을 하니까 더 피폐해지죠. 그러니까 1917년에 레닌이 독일에 망명 와 있다가 독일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독일에서 자금 받고 돈 받고 와가지고 여기 폭동 혁명을 일으키는 거예요. 러시아에서. 야, 부자들 거 다 때려, 부자들 다 때려 죽여 뺏자. 그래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체코 군단은 이때까지 헝가리 독일하고 치고받고 싸웠는데 레닌이 독일에 자금 지원받아가지고 혁명을 일으키니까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야, 체코 군단 그만 싸워. 무기 내놔. 너희 독립 없어. 이래 되니까 체코 군단이 야, 말이 돼 하고 이 레닌의 적군파하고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레닌의 적군파는 기존에 있던 백군파들, 러시아 왕정을 부활하자 하는 애들하고 또 치고받고 싸우지. 그러니까 백군파하고 체코 군단하고 한 몸이 돼가지고 치고받고 싸우다 보니까 이 체코 군단이 어디까지 오냐면 이 바이칼호수 이르쿠츠크까지 오는 거야. 그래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계속 이렇게 빨간색 선 보이시죠? 빨간색 줄. 계속 전투를 하면서 와가지고 나중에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오고 얘들을 지원하기 위해 가지고 이 영국 프랑스군이 이쪽 남쪽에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블라디보스토크로 해가지고 나중에 이 시베리아 연해주까지 올라와요. 일본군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 지금 윌슨의 뭐 14개조 조약 그거로 인해 가지고 그 철수를 한다고. 영국군, 프랑스군이 철수하는데 일본군은 철수하기로 해놓고 바이칼까지 안 가겠다고 해놓고 약속을 어기고 바이칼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 약속을 안 지키는 놈으로 국제사회에 찍혀 있는 겁니다.
이때 한번 깼고, 영일 동맹도 파기했고, 미일 동맹도 파기하고 진주만 공격하니까 일본은 믿을 수 없는 국가가 된 거예요. 약속 안 지키는 놈으로. 그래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기 우리 이게 레닌이 막 그 독립군단을 지원해 주는 게 일본군하고 싸워라, 일본을 내쫓아라. 그래가지고 이 싸우고 이 저기 체코 군단이 여기까지 블라디보스톡 여기까지 오니까 돈이 없죠. 돈이 없으니까 이거를 우리 독립군단한테 파는 거예요. 팔고 그 돈 가지고 버티다가 이제 이렇게 파란색 줄 따라서 나중에 체코로 돌아갑니다. 이게 체코 군단. 이걸 안 가르친다고. 그러니까 이 얘들이 무장기차를 타고 블라디보스톡까지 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프랑스, 영국하고 일본이 다 철수하기로 했는데 그 약속을 깨고 일본이 바이칼까지 진격을 한다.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이 무슨 이제 일이 생기냐면은 이 여기 보시면은 이 블라디보스톡 있죠. 이 지금 청산리 봉오동 전투는 블라디보스톡하고 붙어 있는 지역에서 이게 지금 전투가 벌어진 거고, 여기 이쪽은 지금 연길, 봉오동, 뭐 청산리 이쪽은 먹을 게 많았어요. 이 무기도 탄탄하고. 왜냐면 블라디보스톡에 우리 독립운동 하셨던 최재형 그런 어르신들이 이게 돈을 많이 벌어. 그래가지고 무기 사가지고 체코 군단한테 무기를 사가지고 다 준다고. 그래서 청산리 봉오동 전투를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홍범도 김좌진 장군이 이순신 장군만큼 뛰어나가지고 어마어마한 뭐 그런 능력을 발휘해가지고 이긴 게 아니고 무기가 좋아 이긴 건데, 그 이야기는 쏙 빼고 홍범도 김좌진 장군이 어마어마한 무공을 뭐 발휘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거꾸로 가르친다고. 근데 잘못 가르친 거지. 그런데 이쪽에 뭐 이 단동 요쪽 지방에서 활동을 하셨던 독립운동가들은 거의 그냥 굶음했어요. 그리고 어디 가서 그 뭐야 우리 운동하니까 돈 내놔 해가 돈도 뺏고 거의 뭐 마작단 비슷하게 했다고. 왜냐면 여기는 먹을 게 없다고. 왜냐면 이 소작농도 계속 제가 말씀드렸지만 17세기, 18세기, 19세기, 20세기 초반까지 기후 제한으로 이 저기 기온이 내려가면서 농사가 안 됐어. 먹을 게 없다고. 그러니까 지금 이 신의주나 이쪽에서 조선에서 건너갔는데 이미 그 만주 쪽에는 이 서간도 쪽에는 이미 중국인들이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중국인들의 소작농으로 들어가니까 먹을 게 없죠. 먹을 게 없으니까 독립운동을 지원해 줄 수가 있나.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 된 겁니다. 그러니까 독립운동은 이 청산리 봉오동 전투 이쪽 블라디보스톡하고 연결돼 있었던 이쪽에서 거의 대부분 다 한 거고, 이 저 서간도 쪽은 아주 미미했다. 없었다고 말하면 그렇지만 좀 그래서요. 그 독립운동가 <clears throat> 최재형 선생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이 일본군 73,000명이 어디까지 가냐면은 저기 시베리아까지 이제 올라갑니다. 시베리아까지 올라가는데 지금 이 시베리아까지 쭉 올라가죠. 일본군이 올라가. 원래는 철수를 해야 되는데 약속을 깨고 시베리아까지 올라가서, 근데 청산리 전투가 1920년 10월입니다. 10월. 자, 10월인데 청산리 전투에서 이제 보복 학살을 이제 지고 나가지고 그 보복 학살을 합니다. 간도 참변이 생겨요. 간도 참변이 이쪽에 이 지금 간도 지역에 있었던 이 조선인들을 이 대거 그냥 죽입니다. 1920년 10월 9일 날 청산리 전투 패배에 대한 보복 학살로서 1920년 10월 9일부터 4개월에 걸쳐 간도 지역의 한인 3만여 명을 학살한 걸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자, 이 보시면은 제가 지도를 1919년 되면은 1917년에, 1918년 되면은, 1919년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1차 대전 끝나고 1차 대전 끝나고 내전에서 적군이 승기를 잡은 1919년이면 영국, 프랑스, 미국까지 들어와요. 미국까지. 이 나라들이 다 철수를 해. 철수를 하는데 일본은 철수를 안 하고 오히려 돈을 더 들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이르쿠츠크까지, 바이칼호수 이런 데까지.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 적군파 입장에, 레닌 입장에 봐서는 야, 너 왜 약속 안 지키냐, 내려가, 내려가, 나가, 나가 하는데 안 나갔는데 청산리 전투에서 한 방 딱 맞고 나더만은 이 극동군들이 어디 이 간도 지역으로 남하를 하는 거예요. 연해주에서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오케이, 우리 대한독립군단 완전히 죽여줄 테니까, 없애줄 테니까 일본 너희는 시베리아에서 철수해. 그러니까 비밀협약을 맺습니다. 그게 자유시참변의 기본적인 그 배경입니다. 1920년 10월 9일부터 11월 5일까지 27일간 간도에서 학살된 조선인들은 현재 확인된 수만 해도 3,469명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간도참변 때 얼마가 죽었는지 이거는 좀 더 조사를 해봐야 되겠어요. 3만여 명의 조선인을 학살한 나남 주둔 일제 조선군 제19다 사단 뭐, 그러니까 요런 것도 이제 좀 더 확인을 해보면 좋겠죠. 그래서 1921년 6월 28일 날 소련 스보보드니입니다. 여기가 스보보드니 자유시인데 우리말로 자유시예요. 자유시 참변이 생깁니다. 자유참변이 1921년 6월 28일 날 생기는데 대한독립군단 이때 한 960명 정도가 한 3,500여 명 중에서 960명 정도가 죽고 1,800에서 2,000여 명 정도가 실종되거나 포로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디로 끌려가냐면은 <clears throat> 포로가 된 사람들은 시베리아 벌목구로 끌려가고 또 뭐 협조한 사람들은 이르쿠츠크의 5군단 거리로 끌려와가지고 거기서 뭐 밥하고 똥 치우고 빨래하고 러시아군에 배속돼가지고 그러다 하다가 그냥 사그라들고 죽는 거예요. 자, 일본과 비밀 합의를 맺은 소련 공산당과 이르쿠츠크 한인공산당. 아까 이르쿠츠크 한인공산당이 누구라 했습니까? 얘들이 독립군을 몰살시킨다. 여운형, 김구식, 박헌영, 김단야 얘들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상해 임시정부에서 활동을 했던 요원들 아닙니까? 얘들이 대한 독립군단을 3,500여 명을 몰살시킨다고 러시아에 돈을 받아가지고. 야, 간도에서 간도 참변이 일어나니까 야, 이게 너무 우리 이제 돈도 없고 식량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저기 <clears throat> 러시아가 무기 주고 식량 준대. 우리 이르쿠츠크까지 스보보드니까지 오세요 해가지고 이 이르쿠츠크파 고려공산당 애들이 여기 여기 저 최진동 뭐 저기 홍범도 뭐 서로군정서 광복군 사령부 대한독립군단 이런 분들을 쫙 끌어모아 가지고 밀산내 총집결해 가지고 3,500여 명이 대한독립군단이라고 하나의 군대를 만들어. 그래가지고 어디로 가요? 스보보드니로 올라가. 자유시로 올라가. 1920년 11월에 쭉 해가지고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모이니까 1921년 6월 28일 날 이 러시아의 무장기차가, 이 독립군 진지가 여기 있으면은 무장기차가 양쪽에서 오면서, 러시아의 무장기차요. 여기가 급수탑입니다. 저도 가봤는데 총알이 다 있어요. 그냥 기관총을 쏴가 다 죽여버리고 거기서 도망간 사람들은 어디로 가냐면은 그 한 3km 떨어진 데 이 무슨 강이야? 제야강이 있어. 제야강에 가가지고 빠져 죽는다고. 제야강까지 가다가 빠져 죽고 막 도망가다가 총 맞아 죽고 막 그러고 이 협조한 사람들은 이르쿠츠의 5군단 거리로 끌려옵니다.
쭉 끌려와. 제가 이르쿠츠크 5군단 거리까지 블라디보스톡에서 2018년에 시베리아 횡단열차 타고 다 제가 다녀왔습니다. 얼굴이 완전히 피폐됐죠. 여기가 5군단 거리입니다. 5군단 거리. 여기에 5군단이 있었는데 이르쿠츠크시에 여기서 이제 빨래하고 밥하고 똥 치우고 하면서 대한독립군단에 살아남은 사람들이 완전히 마비가 되고 그냥 다 죽어가는 겁니다. 여기 뭐 꽃도 있고 비석도 있더라고. 이 벽돌 집입니다. 예. 그리고 나중에 1937년 라지돌리노이 역에서 9월 9일 날 고려인 강제이주가 시작되는데, 고려인 강제이주 루트를 따라서 제가 다 다녀왔습니다. 우슈토베까지 제가 다녀왔어요. 예. 장장 6,600km 기차 타고 해가지고 갔다 왔는데 그렇게 이제 흘러간 겁니다. 그래서 자유시 참변에 그 3,500여 명이 완전히 1921년 6월 26일 날 소멸되는데, 이때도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활동을 했었던 이르쿠츠크파 고려공산당 애들이 속된 말로 거짓말해가지고 레닌 자금 받고 이 독립운동 한 사람들 다 죽인 겁니다. 이 이후로 무장독립운동은 없어졌어요. 그래서 상해 임시정부는 민족주의자들, 진짜로 우리 독립을 위해서 일했던 이런 분들, 김좌진 장군도 다 죽이는 거 아닙니까? 그게 상해 임시정부의 요원들이 했던 주된 임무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자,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역사를 안 가르치니까 뒤에가 엉망진창이 되지. 왜 안 가르칩니까? 미국에 의해 가지고 원자폭탄 두 발 맞고 일본이 항복했다 이 이야기를 해버리면은 우리가 독립군 뭐 했는데요? 한 게 없어. 그 이야기가 하길 못하니까 저 천안에 가면은 독립기념관인데 뭐 엄청나게 뭐 독립운동 해가지고 뭐 나라를 되찾은 것처럼 그렇게 가르치는데 그 거짓말이다. 그래 가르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무장독립운동은 1921년 6월 26일부로 없어져요. 일본군이 이때 많을 때는 뭐 700만이었대. 근데 3,500명 가지고 무슨 독립운동을 합니까? 이 이후에 뭐 저기 30년 뭐 때 되면 윤봉길 의사가 도시락 폭탄 던지고, 뭐 안중근 의사가 뭐 저기 뭐 이토 히로부미 뭐 저격하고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걸 한다고 해가지고 이 일본 군이 이 조선을 뭐 이게 독립운동 뭐 오케이 뭐 조선 독립해라 하는데 아무 영향을 못 미친 겁니다. 나중에 광복군은 그냥 장제스 도움 받아가지고 활동하는 장제스는 왜 도와주는데? 나중에 조선 먹으려고. 조선반도 먹으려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1954년에 미국 의회에 가가지고 상하원 의원들 놔두고 연설을 하면서 야, 소련을 해체하려고 하면은 이 중국을 해상봉사가 해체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1958년 국무회의 기록을 보면은 <clears throat> 뭐가 나오냐? 야, 그 공산주의가 물러가고 장제스가 다시 중국을 찾는다 하더라도 중국이 너무 위험하니까 저 여러 가지 갈래로 여러 조각으로 쪼개야 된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너무 위험하니까 차차 나중에 비밀리에 하자. 그 국무회의 기록에 그랬어. 이승만 대통령은 중국을 쪼개야 된다고 했다고. 해상봉사에 가서 해체해야 된다고 그래 이야기를 했어요. 공산주의 실체에 대해서 아신 거고 중국이 어떤 놈들인가 안 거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지금 독립운동 하셨다는 분들, 뭐 광복회도 있고 뭐 여러 개 있는데, 이 무장독립운동 안 한 거보다는 낫겠지만은 대한민국이 독립되는 데는 국제 정세 속에서 일본이 핵폭탄 맞고 항복하면서 독립을 한 거지, 대한독립 뭐 운동 무장독립이나 뭐 광복군이 어떻게 뭐 해가지고 뭐 일본을 무찔렀다, 이거는 사실관계하고 틀리니까 우리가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는 좋은 역사든 나쁜 역사든 정확하게 가르칠 필요가 있다. 오늘 뭐 이 정도까지만 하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이고 힘듭니다. 힘들어. 힘들어요. 힘들어. 자, 참 이거 역사학자들도 안 가르치는데 제가 이런 걸 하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지. 제발 저 보수의 정치하시는 분들 이 역사 좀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빠이.